인사!
모두가 첫눈에 반했어. 안녕하세요, 틴트입니다.
야, 한 명씩 인사해주세요. 한 명씩. 네, 우리 틴트를 알리는 시간으로 한 명씩. 네.
네, 안녕하세요. 틴트의 재간둥이 막내 미니입니다.
미니.
네, 안녕하세요. 틴트의 엔돌핀 미리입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틴트의 달콤살벌한 상미입니다.
상미.
네, 안녕하세요. 틴트의 볼매녀 제이미입니다.
제이미.
네, 안녕하세요. 틴트의 첫째이자 리더인 메이입니다. 반갑습니다.
메이씨. 어, 근데 틴트는 남자 팬만 있는 게 아니라 여자 팬들도 굉장히 좋아하는 분들이 많네요.
아, 감사합니다.
그래요. 어, 여기 갑자기 틴트 나오니까 요 앞으로요, 요 남자 팬들이 진짜 기자단 같이 이렇게 카메라를 꼭 들고 왔어요. 여기 지금 뭐 상미, 근데 되게 쑥스러움을 많이 타는 팬클럽이에요.
부끄러움이 많으세요.
예. 부끄 많아요. 그죠, 보니까. 어, 근데 틴트, 이 걸그룹이 굉장히 대형이 많잖아요. 근데 그 다 컨셉들이 있어요. 보면 틴트의 컨셉은 어떤 컨셉이에요? 네.
여러분, 저희 귀여워요? 네, cute가 저희 컨셉이고요.
어, 귀여움.
그리고, 그리고 저희가 열여덟 살, 열아홉 살, 스무 살로 이루어졌거든요.
네. 어우, 애들이구나. 네.
그래서 그 나이 또래만 가질 수 있는 건강함을 저희 컨셉에 추가시켜서 cutie and healthy라는 컨셉으로 나오게 됐습니다.
네.
여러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야, 아, 박수 한번 주세요. 소녀시대도 사실 십 대 때 데뷔했었잖아요. 지금 이제 성숙미 있는 뭐 연기도 하고 막 그러는데 앞으로 뭐 연기하고 싶은 생각은 없어요?
있어요.
어, 되게 자신 있게. 아니, 어휴, 이 질문 안 했으면 큰일 날 뻔했네. 연기할 생각 없어요? 있어요. 그 어떤 연기, 어떤, 어떤 연, 어, 뭐, 이 연기자가 되면은 뭐 하고 싶은, 도전하고 싶은 연기 있잖아요. 어떤 드라마에 어떤 역할, 뭐 그런 거 여태까지 봤던 거 중에 아, 저 드라마에 이 역할 하면 내가 딱 어울리겠다. 어떤 거요?
혹시 상속자들 아세요?
상속자도 알죠?
상속자들의 그 크리스탈의 이보나 선, 이보, 크리스탈 선배님 네 하면 왠지 잘할 것 같아서.
어. 네. 했던! 어, 진짜 잘할 것 같다. 저 비슷해, 이미지가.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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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laughs>
어, 아니, 그리고 복장도 비슷하네. 거기 다 교복 입고 나왔잖아. 어, 어떻게 연기자 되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여기 참 팬클럽 되게 숫기 없다. 대답들을 하네. 사진만 찍고 있어. 야, 자, 앞으로 연기면 연기, 노래면 노래 잘 되라고 우리 틴트한테 다시 한번 큰 박수 한번 주세요.
네, 저희 틴트 이번에 데뷔곡 첫눈에 반했어 많이 사랑해주시고요.
네.
저희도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틴트가 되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틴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주 예의 바른 틴트의 무대였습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 한번 주세요. 야, 수고했어요. 네, 수고했어요. 야.